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유지보수 쪽을 한번 볼게요. 연속 스위치와 이제 카운터 리셋 스위치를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연속 스위치를 쓴다는 것은 이제 3회 반복 동작을 한다는 거니까 우리가 여기에 추가적으로 릴레이를 하나 더 써야 되고요. 왜냐하면 이제 계속 연속적으로 동작한다라고 하는 그 신호 하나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릴레이를 하나 더 써야 된다. 그 다음에 3회라고 하는 동작을 위해서 우리가 카운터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카운터는 반드시 리셋하는 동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PB3를 리셋으로 연결하는 그 과정이 한번 필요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연속 동작을 하고 있는 동안 그럼 이제 우리가 추가하는 그 릴레이에 대해서 램프를 하나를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연속 동작을 만들 때는 릴레이 하나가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릴레이 자기유지 회로가 하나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릴레이 자기유지가 필요하다는 거는 우리 제일 앞에 만들어 놨던 요 회로 있죠. 그죠? 요거를 그대로 똑같이 카피해 가지고 뒤쪽에다가 한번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회로를 그 뒤에다가 쭉 연속적으로 이렇게 쭉 이어주고, 이렇게 이어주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연속 동작에 해당하는 건 PB2로 동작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연속 동작을 위한 릴레이는 K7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그 다음 번호니까. 그 다음에 K7 살렸으니까 K7으로 자기유지 필요하죠. K7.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K7을 살렸을 때 이 연속은 언제 끊어진다라고 했냐면 세 번 반복되고 나서, 그러니까 카운터의 동작에 의해서 끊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냐면 카운터 C1이 됩니다. 카운터에 의해서 끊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물론 카운터를 여기서는 아직 표현 안 했는데 카운터에 의해서 끊어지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카운터는 언제 동작하느냐? 자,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쭉 늘려주고 이쪽으로 이렇게 뺄게요. 자, 얘는 이제 언제 동작하느냐? 제일 마지막 동작이 이제 앞에서 제일 마지막 시퀀스가 K6에서 끝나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K6가 끝날 때 카운터가 같이 한번 동작을 해주면 됩니다. 카운터를 하나 가지고 와서 이 카운터가 이 K6에 의해서 동작하도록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K6의 접점, 그죠? K6의 접점을 하나 가지고 와서 K6의 접점으로 카운터를 동작을 시킵니다. 그래서 K6가 한번 동작할 때마다 카운터가 이제 증가가 되겠죠. 그죠? 이 카운터는 3회로 동작을 시키고 이름은 C1이라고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럼 리셋은 언제 되느냐? PB3를 눌렀을 때 리셋이 되겠죠. PB3. 자, PB3를 눌렀을 때 리셋이 되어야 하니까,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접점이 K6였어요. K6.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카운터가 동작되면 C1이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아직 안 한 거, 우리가 PB2를 눌러서 K7을 살리면 이 지금 K7 접점을 이용을 해서, K7의 접점을 이용해서 우리 이제 앞에 살렸던 동작을, 기본 시퀀스를 살려줘야 되잖아요. 우리가 처음에는 PB1을 눌러서 얘를 동작을 시켰는데, PB1을 눌러서 동작시키는 게 아니라 PB2 한번 눌렀을 때 K7 살아있으니까 이 K7의 접점으로 얘가 계속 동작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요 사이에 여기에다가 K7의 접점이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전체적으로 조금 더 빼주고 접점을 K7 접점을 하나를 추가를 해줄 겁니다. 자, K7이거든요. 얘가 이제 K7, K7으로 여기다가 접점을 이렇게 추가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의 의미는 뭐냐면 결국은 PB1으로 동작을 시킬 수도 있지만 K7이 살아 있을 때에도 결국은 K1이 사는 동작이 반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회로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또 한 가지 이제 우리 추가해야 될 거, 램프 하나를 추가를 해줘야 돼요. 우리 K7이 살았을 때, K7 살았을 때 그걸로 램프도 하나 동작을 시켜야 되는데, 램프 동작은 물론 K7의 접점을 써도 되겠지만, K7의 접점 하나 이렇게 A 접점 써서 램프를 연결시켜도 되겠지만, 램프를 릴레이하고 나란하게 그냥 같이 하나 붙여놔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램프가 있다면, 잠깐만요.
자, 이 램프가 있다면 그 램프를 K7 릴레이 살리는 것과 동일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같이 살려놔도 상관이 없어요. K7의 접점을 써도 되고 램프 같은 것들은 부하가 작기 때문에 그냥 direct로 이렇게 릴레이하고 같이 살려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해당 영역을 좀 벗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에러가 떴지만 그대로 진행을 시켜 볼게요. 자, PB1을 그냥 눌렀을 때는 이제 한 번만 동작하는 거죠. 그죠? 네, PB1을 한 번만 동작하는 거지만 이제 PB2를 누르게 되면 연속으로 이제 동작을 하겠죠. 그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램프도 켜졌고요. 릴레이가 아까 한번 미리 동작이 돼서 지금은 두 번밖에 동작 안 하겠네요. 그죠? 한번 우리가 수동으로 한번 동작을 시켰기 때문에. 자, 리셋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PB3로 리셋 한번 해주고 다시 PB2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한번 완료. 한번 완료하면 이제 이렇게 카운터, 여기서는 다운 카운터니까. 네. 자, 세 번 동작을 완료하고 카운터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카운터의 접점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그 회로가, 연속 회로가 이제 끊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반드시 카운터 리셋으로 리셋 한번 눌러주면 다시 정상적으로 시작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연속 동작과 카운터 회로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이 지금 현재 시뮬레이터에서는 우리가 그 센서를 LS limit switch를 센서로, 근접 센서로 바꾸는 것은 여기서는 이제 물리적으로는 여기서는 못하지만 회로에서 이제 어떻게 변경을 하는지 그 부분도 같이 한번 회로적으로 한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조건을 한번 보게 되면 limit switch LS2는 정전 용량형 센서로 바꾸고 LS4는 유도형 센서로 바꾼다. 그죠? LS2, LS4 모두 다 전진단입니다. 얘네들을 용량형 하나, 유도형 하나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자, LS2, 그죠? LS2 대신에 LS2 여기 있죠, 그죠? 요거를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LS4 대신에 요걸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조금 더 회로적으로는 설명하기 위해서는 조금 공간이 더 필요합니다. 얘네들을. 자, 우리가 이제 기존에는 LS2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동작을 시켰다면, 물론 여러분들이 회로적으로는 이걸 수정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미 그린 회로에서는 이미 동작이 됐기 때문에 그릴 필요는 없고, 유지보수 계획은 어차피 그 실제 동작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다 어차피 수정이 안 되겠죠. 하지만 이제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해하고 변경을 해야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기존에는 이제 LS2가 이렇게 하나의 일종의 접점이었기 때문에 그냥 쭉 흘러가는 형태로 limit switch의 COM 단자와 그 다음에 NO 단자를 써서 이렇게 쭉 연결했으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는 센서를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센서는 자, proximity 중에 우리가 이제 용량형 센서, capacitive 센서가 이렇게 기호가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 limit 대신에 요놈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근접 센서는 선이 세 가닥이 있습니다. 전원 플러스 선 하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선 하나, 그리고 시그널, 그 센서의 출력선 하나가 나옵니다. 그러면 결국 그 출력선이 뭐가 되냐, 어디로 연결돼야 되냐면 기존의 LS2의 NO 접점 있죠. 그러니까 그 접점을 통해서 나오던 선, 그게 결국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기존에는 그냥 접점을 통해서 이렇게 흘러내려왔다면, 전기가 플러스에서는 흘러내려왔다면, 이제는 센서를 통해서 나오는 시그널로 결국 K2를 살려줘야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죠? 나머지는 똑같아요. 이것만 변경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름을 얘를 LS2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LS4, LS4도 마찬가지죠. 자, LS4도 결국은 자, 이 부분인데 LS4 대신에 우리가 inductive 유도형 센서죠. inductive라고 하는 이 유도형 센서를 이용을 해서 연결을 이제 해줄 겁니다. 마찬가지로 플러스 선이 하나 필요하고 전원 마이너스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출력을 기존의 LS4에서 나오던 출력과 동일한 형식으로 이렇게 매칭을 시켜주는 겁니다. 얘는 LS4가 되는 거죠. LS4. 이렇게 하면 이제 기존의 limit switch를 센서로, 근접 센서로 바꾸는 동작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또 시뮬레이션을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연속으로 한번 가보죠. 연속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세 번 동작이 완료가 되고 정지한 상태가 됐습니다.